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
안녕하십니까, 디자인에스 엄태인 실장입니다. 오늘은 노후주택을 카페로 인테리어한 상가주택 인테리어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들어오시면 처음으로 마주하는 입구 프론트 도어는 저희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이렇게 아치 형식으로 철제 프레임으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블랙 색상을 입혀서 저희 카페 인테리어 톤이 조금 화이트 톤이라서 블랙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인기가 많아서 여기 식물들을 많이 받아서 현관에 이렇게 식물들을 배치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이 카페 같은 경우는 커피만 파는 것이 아니라 베이커리까지 같이 하는 카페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베이커리 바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먼지가 안 들어가도록 유리를 씌우고 이렇게 선반도 넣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수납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베이커리 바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베이커리를 지나서 들어오는 전면 공간에는 저희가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템바보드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꾸며 봤고요. 이렇게 저희가 약간 비정형적으로 아치형으로 만들어서 간접등을 넣어서 딱 들어오실 때 아, 이쁜 공간이 있구나 이런 느낌을 들 수 있도록 한번 디자인을 한번 해 봤습니다. 안쪽으로 가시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테이블 공간이 나오는데요. 테이블 공간 좌측편은 고객님께서 준비하신 이런 오브제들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고요. 요 위쪽에서 조명을, 펜던트 조명을 쏴서 이렇게 이쁘게 빛이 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오른쪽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커튼을 달아서 조금 샤방한 느낌을 한번 내봤고요. 이런 포인트 등으로 좀 모던한 느낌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경우도 조금 모던한 회색 계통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이 공간을 만들 때 어떻게 하면 우리 손님들이 이 공간에서 편안하게 차를 마시면서 계실 수 있을지 정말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이 공간을 한번 디자인을 해 봤습니다. 이쪽 공간도 저희가 정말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공간인데요. 테이블을 하나 더 놓자니 이 공간이 너무 좁아져서 벽 쪽으로 붙박이장 테이블을 설치를 하고 이렇게 세 테이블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 봤고요. 고객님들이 이쪽에 앉아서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 봤습니다. 벽체 같은 경우도 템바보드 느낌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디자인을 했고요. 가운데 조명을 넣어서 더 이원 카페에 이런 간판도 한번 여기 포인트로 한번 넣어 봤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단체석 공간이 나오는데요. 단체석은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면 편안하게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가벽을 하나 만들어서 분리된 공간을 하나 만들어 줬고요. 이렇게 큰 테이블을 놔서 이렇게 편하게 또 음료를 드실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쪽은 staff only, 우리 고객님께서 음료나 베이커리를 만드는 공간인데 매우 청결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가 또 쓰기 편하게끔 동선을 디자인해서 한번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 공간이 나오는데요. 바 공간은 고객님에게도 아주 특별한 공간이고 우리 손님들한테도 특별한 공간이죠. 그래서 디자인을 이렇게 좀 한번 이쁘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라운드가 들어가는 바 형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부에 간접 조명을 조금 넣어 봤고요. 그리고 벽체 같은 경우는 포인트 타일로 이렇게 모노 타일로 한번 시공을 해 봤습니다. 그리고 상판은 오염이 되지 않는 인조 대리석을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디귿자 형식의 라운드 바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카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저희가 그 조도를 조절하고 있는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접 조명 박스를 만들어서 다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서 조도를 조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간접 조명 박스를 여러 군데 이렇게 나눠 넣어서 이렇게 모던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천장도 이런 심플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해 봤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또 차 한잔 할 수 있는 심플한 테이블을 배치를 해서 공원이 보일 수 있는 이런 공원 view로 한번 제가 디자인을 해 봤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4인 테이블을 놔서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이 4인 이상, 3, 4인 이상 오시는 고객들이 테이블에 앉아서 편안하게 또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더이원 간판이 이렇게 밋밋하지 않도록 더이원 간판을 넣어서 또 간접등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폴딩 도어가 나오는데요. 이 폴딩 도어를 지나가면 또 저희 이 집의 하이라이트인 작은 정원이 나오거든요. 정원에서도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밖으로 나오시면 바깥 정원이 나오는데요. 여기도 고객님들이 앉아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정원으로 저희가 꾸몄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바닥도 약간 빈티지한 그레이로 패턴을 찍어서 이렇게 한번 빈티지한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울도 설치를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더이원 간판이 있는 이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외부 화장실도 저희가 리폼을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고객님들이 외부에서 편하게 앉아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뒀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저희가 외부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화단을 한번 제작을 한번 해 봤습니다. 벽돌과 대리석을 섞어서 화단을 만들었고요. 나무를 이렇게 이쁘게 심어서 조명을 설치를 했습니다. 외부 테라스는 바깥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바깥에서 들어올 수 있는 공간도 저희가 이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노후주택을 카페로 인테리어한 현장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저희가 이 현장은 정말 고객님들이 편하고 아늑하게 지낼 수 있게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 봤습니다. 더 좋은 인테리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에스 엄태인 실장이었습니다.